한국 연예계는 현재 강문경의 화려한 무대가 선사한 열기로 가득 차 있다. 인기 음악 프로그램의 6회 무대에서 강문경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관객의 마음속 깊이 새겨질 잊지 못할 예술적 경험을 만들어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빛나는 재능은 무대를 거대한 음악 축제로 탈바꿈시켰으며 수백만 명의 관객을 매료시켰다. 공연에 앞서 공개된 예고편은 강문경의 20명의 댄서들과 함께하는 화려한 무대를 암시하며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음악과 안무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예술의 장으로 강문경의 결연한 각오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스포트라이트가 켜지고 강문경이 반짝이는 의상을 입고 등장하자 관객들은 그의 자신감 넘치는 카리스마에 압도되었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와 함께 전통적인 선율이 흐르고 역동적인 댄서들의 춤이 조화를 이루며 공연장은 금세 축제의 열기로 물들었다. 하나하나의 스텝과 음표, 모든 디테일이 세심하게 설계된 이 공연은 단순히 시각적이고 청각적인 경험을 넘어 관객의 마음속으로 흘러드는 감정적인 이야기를 전달했다. 강문경의 무대는 전통 문화적 요소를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관객들에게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을 주었다. 이 공연은 그의 탁월한 재능을 보여주는 동시에 고국의 문화유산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을 담고 있었다. 공연이 끝나자 현장에는 뜨거운 찬사가 이어졌다. 심사위원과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단순한 참가자의 퍼포먼스로 보지 않고 완성도 높은 예술 작품으로 평가했다. 특히 심사위원들은 그의 공연 능력뿐만 아니라 관객과 감정을 교감하고 이를 음악으로 표현하는 독보적인 능력에 감탄했다. 강문경의 음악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느끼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었다. 그의 무대를 본 관객들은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동을 받았고 강문경의 음악과 춤이 어우러진 스토리텔링에 매료되었다고 전했다. 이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는 감성적 여정이었고 강문경은 이를 통해 깊은 연결고리를 관객들과 형성했다. 그의 6회 공연은 관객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철저한 준비와 창의적인 연출, 그리고 뛰어난 표현력을 통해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했다. 이 공연은 그의 예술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기록될 것이며 그의 커리어는 더욱 빛날 것이다.
강문경의 무대는 음악에 그치지 않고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통해 새로운 예술적 가능성을 열었다. 그는 전통음악의 깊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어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스타일을 창조했다. 이러한 혁신은 관객들에게는 깊은 감동을, 동료 아티스트들에게는 새로운 영감을 주었다. 그의 노력은 트로트 장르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으며 전통음악의 가치를 재조명하게 했다. 강문경은 단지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가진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무대에서 고국의 전통을 존중하며 이를 현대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전 세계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했다. 그의 재능과 헌신은 앞으로도 트로트 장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것이다. 강문경의 이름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강렬히 빛났으며 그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과 공연 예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앞으로 그의 행보에 모든 이목이 쏠리며 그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한국 음악계에 깊은 흔적을 남길 것이다.